안녕하세요. 함께하면 행복해지는 토닥토닥 행자티비 오행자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여러분 오늘은 드디어 이렇게 피피티를 띄우고 제 얼굴이 조그맣게 나오고 나오죠? <laughs> 어, 이거 배우는데 저 엄청 시간 많이 걸렸어요. 오늘도 어, 두 시쯤인가 나와가지고 지금까지 지금 이걸 가지고 씨름을 했는데요. 어, 오늘은 진짜 새해 첫날이죠. 첫날, 둘째 날이죠. 아, 새해 들어서 이천이십일 년 새해 들어서 제가 방송으로 여러분에게 처음 인사를 드리는데요. 처음 인사드리는 거 오늘은, 어, 우리 지난 삼십일 일 날 목요일 저녁에 정말, 어, 제야의 종소리도, 어, 이렇게 영상으로밖에 못 듣고 이러는 상황에서 미스트롯을 보면서, 어, 밤을 새웠던, 어, 그런 시간이었었죠. 그래서 미스트롯 이야기 여러분과 함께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일단은 삼 회죠. 이번에가, 이번에가 삼 회였어요. 그런데, 어, 삼 회를 하면서 이제 처음 시작은, 어, 재도전부로 했는데 이 삼 회가 예선의 마지막이었어요. 어, 본선 진출 예선의 마지막이었더라고요. 그래서 더욱더 치열하게 시작을 했는데요. 먼저, 어, 예선까지 싹 끝났으니까 저는 이제 이렇게 처음부터 이렇게 쭉 가지 않고, 어, 제 방식대로 이렇게 먼저, 어, 마스터 오디션에서 진선미를 뽑았잖아요. 예선 마스터, 예선 마스터 오디션에서 진선미를 뽑았는데 그 진선미 뽑은 거 여러분들도 보셨죠? 정말 아마 방송 보면서 다들 이렇게 마음이 조마조마하면서 보셨을 텐데요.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항상 발표를 할 때는 미를 먼저 발표를 하죠. 두구두구두구두구. 자, 미는 네. 자, 재도전부의 김의영이었 참가자였죠. 어, 송가인이 불렀던 용두산 엘레지를 불렀어요. 이 용두산 엘레지 부를 때, 어, 위험하지 않을까 막 이런 생각들을 했는데 정말 이 년 동안 칼을 갈아서 해가지고 그때 이 김의영 참가자한테 아, 진이다, 마음속에 진이다 막 이렇게 마스터들도 이야기를 했었어요. 그래서 미를 이렇게 자, 미에 당선이 됐습니다. 축하해 주시고요. 정말 노래 잘하더라고요. 어, 자, 얼마나 노력을 했을까. 한번 미스트롯 원에서 시즌 원에서 하고 그 다음에 탈락을 했다가 다시, 어, 시즌 투에서 도전을 한다는 것. 어, 정말 쉽지 않을 텐데 큰 용기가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미애는 김의영이었습니다. 노래는 용두산 엘레지를 불렀었죠. 자, 그 다음에 선입니다. 여러분, 선에는, 어, 홍지윤 엄마 아리랑을 불렀어요.
참 안타까운 사연이 있죠. 엄마가 지금, 어, 쓰러지셔서 지금 못 일어나고 계시는 상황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엄마 아리랑을 부르면서, 어, 엄마 내가 잘해서, 응? 엄마랑 정말 잘 살자, 얼른 일어나자 이러고 엄마한테 메시지를 전했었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선에 자, 당선이 됐어요. 여러분 축하해 주세요. 자, 여러분들도 늘 마음속에 이렇게 예선을 삼 회까지 보시면서, 어, 누가 진이 될까, 내 마음속에 진은 누구일까 이렇게, 어, 생각을 하면서 오셨을 텐데, 마스터 오디션에서 자, 우리 홍지윤 참가자가 선으로 당선이 됐습니다. 기대가 되시죠? 자, 드디어 진입니다. 여러분들도 다 보셨겠지만 진에는 윤태화 님의 그 님의 님의 어, 님의 등불이었나요? 노래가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 님이여, 님이여를 불러가지고, 음, 정말 저 그거 들으면서 막 울었거든요. 노래 들으면서. 그래서 진에 당선이 됐습니다. 진에 당선이 됐고요. 그래서 우리 마지막에, 어, 진선미를 딱 뽑고, 그 다음에 바로 본선 팀미션이 들어갔잖아요. 바로 본선 팀미션이 들어갔는데, 여러분 정말 어, 대단한 일이 또 벌어졌죠. 일단 먼저 팀미션에서는 아이돌부하고 그 다음에 현역부 B조가 나왔었어요. 그런데 아이돌부, 반전의 아이돌부 해가지고 이렇게 네 사람이 나왔었죠. 어, 홍지윤, 선을, 선을 했던, 어, 홍지윤, 그 다음에, 어, 허찬미, 김사은, 황우림, 이 네 사람이 그 나와가지고 올 하트를 받았어요. 올 하트를. 노래는 뭐였어요? 노래가 그 유지나의 미운 사내를 불러가지고, 그런데 이 정통 트-, 어, 아이돌이 정통 트롯을 선택을 했잖아요. 그래서 다들 이렇게 좀 긴장을 했는데 너무너무 잘해가지고 결국은 네 명이 올 하트를 받았어요. 어, 팀 미션에서는 어, 팀 미션에서는 하트가 아홉 개가 최고 많이 나오는 거거든요. 근데 올 하트를 받아가지고 네 명 모두 다, 어, 결승에 진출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 너무 예뻤어요. 여러분들도 보셨죠? 정말 예뻤어요. 그래서 예쁘게, 어, 해서 본선 결승에 올라갔고요. 자, 그 다음에, 어, 진이 들어있는 어, 현역부의 팀미션이었죠. 찐이량이라고 이름을 줬는데요. 장윤정의 불나비라는 노래를 불렀어요. 그런데 여기에서 여러분 너무 안타까운 현실, 너무 그러니까 진이 있는 팀이다 해서 좀 부담도 많이 가셨을 것이고, 그러다 보니까 또 이제 막 그 노래 선곡도 불나비 너무 좀 어려운 노래라고, 너무 어려워서 장윤정 가수도 무대에서 잘 안 부르는 노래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할 정도였어요. 그래서 강혜연, 연혜진, 별사랑, 하이량, 윤태화 이렇게 다섯 명이서, 어, B조가 됐는데요.
B조가 됐는데 여기에서 두 명만, 두 명만 결승에 진출을 하게 된 거예요. 일 라운드 결승에 진출을 하게 됐는데 탈락자가 진짜 사상 최고의 반전을 일으켰죠. 어, 강혜연하고 별사랑이 어, 결승에 올라가고요. 하트를 세 개밖에 못 받았어요. 그래서, 어, 연예진, 하이량, 윤태화 이렇게 세 사람이 탈락을 했어요. 세상에 진이 되자마자 바로 탈락을 하는 우리 윤태화 노, 진짜 노래 선곡을 정말 잘해야 된다는 것을 또 한 번 느끼게 된 거예요. 정말 마음이 아팠어요. 얼마나 애쓰고 노력했을 텐데 정말 마음이 많이 아팠어요. 여러분도 마음 많이 졸이셨죠? 그러면서도 어쨌든 애썼다고 응원의 박수는 보내야 될 것 같아요. 정말. 어, 그 용기, 애쓴 마음들, 아, 그냥 그게 헛되지는 않을 거라는 생각은 들어요. 그 애쓴 마음들이, 어, 다 이렇게, 어, 나중에 성장하는데 밑거름이 되고 초석이 될 거라는 기대를 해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마무리가 이렇게 됐었죠. 자, 그래서 올하트 반, 이 백이십일 명이 이렇게 나와가지고, 어, 이제 본선에 진출한 사람이요, 마흔아홉 팀이래요. 마흔아홉 팀이 본선에 진출을 했는데, 자, 예선 삼 회전에 나오신 분들 올하트 받으시고 또 나름대로 사연이 있는 분, 이분은 누구인가요? 어, 이분은 마미부, 이제 엄마들이죠. 엄마들이 도전한 분인데, 이 강유진, 이 사연 듣고 다들 너무 마음 안타까워했어요. 어, 이혼을 하고 아들이 하나 있는데 내가 경제적 능력이 안 돼서 아빠가 키우고 있다. 그런데 나 정말 아들하고 같이 살고 싶다. 아들이 너무 보고 싶고 같이 살고 싶어서 나왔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마스터들도 다들 눈물 흘리고 이랬는데, 그러면서 부탁을 했죠. 어, 아들한테 영상편지 하나 해도 되냐고. 그러면서 하는 말이 지난 추석에 아들하고 한 약속이 있더라고요. 아들이 엄마하고 만밤만 같이 자고 싶다. 이렇게 얘기해놓은 아들. 어, 그래, 엄마가 미스트롯 나가서 꼭 그렇게 해주겠다고, 같이 살게, 경제적 능력을 키워서 같이 살게 해주겠다고 약속을 했다고 해서 결국은, 어, 노래를 잘 해가지고 칠 년 차죠. 칠 년 차. 음. 그래서 올 하트를 받고, 어, 보고 싶다 내 사랑이라는 노래였어요. 그래서, 어, 올 하트를 받고 일단, 어, 본선에 진출을 했습니다. 세상에 아프지 않은 사람은 없다고 하죠. 정말 화려한 무대에 있지만 또 나름대로 아픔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우리 강유진, 어, 참가자, 어, 트롯 가수로 칠 년 차라고 하네요.
음, 많이 응원해 주세요. 다음 참가자는, 와, 이분도 올하트 받았어요. 전향진, 탈북민이었어요. 어, 정말 눈물 없이 들을 수 없는 이야기였죠. 어, 칠 년 전에 압록강을 건너서 탈북을 했는데요. 어, 그때 아들이 다섯 살 때였대요. 근데 지금 아들이 열두 살. 다섯 살 된 아들을 데리고 압록강을 건너와야 되는데 아들이 막 울거나 이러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수면제를 먹여서 재우려고 했는데 아이가 또 뭔가 느낌이 있으니까 수면, 긴장을 하니까 수면제를 먹고도 잠이 안 들어서 아이한테 네가 울면 나쁜 아저씨가 엄마랑 너랑 갈라놓는다. 그러니까 아이가 엄마의 어깨를 꽉 잡으면서 어, 이렇게 힘을 줬던 그때 이야기, 그 불안을 꼭 참아내고, 어, 이렇게 같이 잘, 어, 탈북을 해서 지금은 어, 이렇게 또 미스트롯까지 도전을 했네요. 그래서, 어, 나훈아의 녹슬은 기찻길 노래 불렀어요. 그래가지고, 어, 발음이 좀 정확하지, 이제, 어, 북한 말을 쓰다 보니까 발음이 좀 정확하지는 않았지만 저, 저, 정말 노력하면 괜찮겠다 해서 정말, 어, 하트를, 올 하트를 받았습니다. 여러분, 어, 기대가 되죠. 어디까지 갈지. 이런 분들이 좀 많이 갔으면, 어, 하는 저의 바람이에요. 어, 그 아픔을 잘 견디고 이렇게 도전하고 가잖아요. 어, 이런 분들이 잘 됐으면 좋겠어요. 제 바람입니다. <laughs> 자, 또 하나의 사연이 있죠. 우리 양지은 참가자, 제주도 댁이었어요. 어, 우리 양지은 가수도 어, 아버지와 딸 노래를 불러서 올 하트를 받았습니다. 올 하트를 받았는데 어, 효녀 가수가 되고 싶어서, 효녀 가수가 되고 싶어서 나왔다. 그러니까, 어, 김성주 아나운서가 그랬어요. 그동안 효도를 못 하셨습니까? 하니까, 어, 중학교 때 아버지가 시한부를 받아서 자신의 신장을 떼어서 아버지를 드렸다고 해요. 근데 그때, 어, 판소리를 하고 있었대요. 판소리를 하고 있었는데, 어, 이 신장을 하나 떼어내고 나니까 배에 힘이 안 들어가서 아마 판소리를 접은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버지는 이제 좋아지셨다가 다시 간암이 오셔서 간을 절제하시고 당뇨 합병증으로 발가락을 자르고 막 이런 계속 시간이 이제 아버지한테 얼마 남지 않았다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 아버지는 딸에게 참 많이 미안할 것 같아요. 저래도 그럴 것 같아요. 만약에 내가 자식한테 신장을 이렇게 받고 그 자식이 하고 싶은 일을 못하는 상황이 됐다면 부모로서 얼마나 미안하겠어요.
그 마음을 헤아려서 어, 아버지 나 이제 노래도 이렇게 잘해요 라고 보여드리고 싶었나 봐요. 그래서 아버지 마음 편하게 해드리고 싶어서 효녀 가수가 되고 싶어서 나왔다고 했는데요. 두 아이의 엄마이기도 합니다. 어, 노래도 정말 편안하게 잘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올 하트를 받았습니다. 아, 정말, 어, 이런 사연을 보면 저는 마음이 아파요. 저도 아마 우리 이 방송 보시는 시청자님들도 공감하실 거예요. 나름대로 다 아픔 견디면서 오셨잖아요. 그래서 그것을 잘 견뎌냈을 때 정말 더 큰 감동과 또 그런, 어, 카타르시스가 일어나지 않을까. 이렇게 잘 견뎌내고, 어, 아버지한테도 좋은 선물이 됐을 때 더 행복할 것 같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자, 올하트 세 명이 더 받았죠. 쌍둥이부의 트윈걸스 얄미운 사람을 불러가지고요. 오, 완전 거울 같았어요. 이렇게 춤출 때. 어, 그래서 올하트를 받았고요. 그 다음에 이보경 그대여, 그대 내 친구여를 불렀어요. 어, 그러는데 음. 호원대 실용음악과에 다니고 있고 지금 나이가 서른 임영웅하고 동갑이라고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세계적으로 한국 음악을 알리면서 다니다 보니까 늦가기 대학생이 되었다고. 그래서, 어, 이제 그 조영수 마스터가 그랬죠. 어, 연륜과 경륜이 느껴진다. 노래를 이렇게 가지고 노는 되게 여유로운 모습이었어요. 그래서 칭찬을 많이 받았네요. 그리고 초등부에 어, 우리 김지율 참가자 한많은 대동강을 불렀어요. 야, 많이 긴장을 해가지고 <laughs> 제일, 어, 김성주 아나운서한테 나 제일 마지막 나가게 해달라고 그랬는데 김성주 아나운서가 알았어 알았어 랜덤이야 이렇게 말을 했는데, 어, 알았다고 그렇게, 어, 맨 마지막에 해주겠다 소리로 들었, 들어가지고, 어, 중간에 불렀다고 막 눈물을 뚝뚝 흘리는데 어쨌든 많이 귀여웠습니다. 아, 그래서 이렇게 올 하트를 받았네요. 자, 그래서 올하트 이렇게 여섯 명이 받아서 나, 진짜 본선 진출을 했고요. 그 다음에 하트를 올하트는 못 받았지만 본선 진출한 사람, 오, 개그맨 박슬기 하트는 열두 개 받았는데요. 그래도, 어, 본선 진출했습니다. 노래를 정말 즐기는 것 같더라고요. 그 다음에 테스형을 부른 별사랑. 어, 테스형 노래 부르기 되게 어려운데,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은, 어, 본선 진출을 했어요. 하트도 열네 개를 받았는데요. 노래 선곡, 어, 본인한테 맞는, 예를 들어서 임주리 노래 부르면 너무 잘 어울리겠다고 그랬어요. 별사랑님은 목소리가 약간 보이스가 이렇게 좀 남자 목소리처럼 굵게 나오잖아요. 그래서 오히려 임주리 노래 같은 게 더 잘 어울리겠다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그 다음에 한초임, 어, 모든 것을 제작, 뭐 아이돌 그룹도 제작을 했었고 지금은 수제화를 제작을 하고 뭐 의상도 제작을 하고 뭐 이렇게 다 제작을 하는 이분, 어, 한초임 이분도 하트 열두 개를 받아가지고 어, 일단 본선 진출을 했습니다. 그리고 아쟁소녀 김은빈도 하트 열네 개를 받아서 본선에 진출을 했습니다. 이, 이 김은빈도 재도전부예요. 예전에 미스트롯에 나왔다가 아마 팀미션에선가 떨어졌다는 것 같아요. 그랬는데 어, 다시 도전을 해서 일단 본선 진출했습니다. 그리고 조혜령, 오, 어, 뮤지컬 가수여서 그런지 노래 목소리가 아주 다들 대단했어요. 그래가지고 어, 막 여러 사람의 목소리가 나왔죠. 어, 되게 신기했어요. 아리아 이 노래를 부르면서 이 노래가 원래 여러 사람의 목소리를 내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하트 열네 개를 받아가지고 이 다섯 분이 본선에 진출을 했습니다. 그 마흔아홉 명에 다 해당이 된 거죠. 자, 마지막, 어, 전부 다 이, 탈락하신 분들이에요. 어, 탤런트 이재은, 저 이분 나와서 깜짝 놀랐어요. 어, 이제 아홉 개 미만이면 탈락인데 이분은, 어, 이재은은 하트 열 개를 받아서 예비 합격을 했지만, 어, 이제 본선에는 나가지 못했고요. 어, 좀 사연이 이분도 좀 있는 것 같더라고요. 엄마에 대한 아역부터 시작을 해서 배우 생활을 정말 오래 했죠. 그래서 이재은 예비 합격을 했었는데 탈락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분 변혜진 이분, 오, 미스트롯 그 시즌 원을 보고, 어, 이 몸매 그 이렇게, 어, 몸짱에 도전을 해가지고 와, 근육 장난 아니었죠. 어, 그런데 하트는 어, 여섯 개밖에 못 받아서 정말 많은 걸 보여주시긴 하셨어요. 막 눈들이, 마스터들 눈이 막 어디다 둘지를 몰랐죠. 네, 그리고, 어, 발라드계의 또라이, 도라이, 발라, 발라드계의 또라이, 어, 송하예 이분, 어, 발라드는 좀 잘 어울리는데, 어, 조금 트롯은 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어, 그래서 하트는 열한 개를 받았지만 탈락을 했고요. 그 다음에 찬양 가수 장향희, 어, 타 장르부에도 좀 특별했죠. 찬양을 완전 트로트로 하는 가수였어요. 어, 작사, 작곡까지 다 했더라고요. 그런데 하트는 열한 개를 받았지만 탈락을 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재밌었어요. 어, 저도 이제 혼자 흥얼흥얼 할 때 막 이렇게 제 마음을 이렇게 노래 가사에다 이렇게 붙여서 제 마음대로 하기도 하는데, 어, 너무 좋더라고요. 개인적으로 좋았어요, 저는. 그 다음에 누이들 쌍둥이죠. 아 뜨거 뜨거 이러면서 했는데 결국은 하트 일곱 개로 탈락을 했고, 그 다음에 버블디어, 이분은 완전 유튜버 백, 구독자가 백사십사만 명이라는 것 같아요. 오, 대단하죠. 이 고음이 장난 아니게 나오는 거예요. 그런데, 어, 아쉽지만 그래서 많은 사람들에게 유튜브, 어, 활동을 하면서 영향을 미쳤고 도움을 준 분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일단 탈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렇게 일 회, 이 회, 삼 회 해가지고, 어, 예선이 다 끝났어요. 이제 당분간 이제 결승, 어, 일 라운드, 결승 일 라운드에서 이제 팀 미션 지금 두 팀이 했잖아요. 아이돌부하고 현역부. 그런데, 어, 다음 주 목요일이 또 기대가 됩니다, 여러분. 어, 새해를 맞이하면서 요즘은 뭐 다들 지금, 어, 오늘 발표한 걸 보니까, 어, 코로나 이 점 오 단계도 이 주 더 연장하고, 그 다음에 오 인 이상 집합 금지도, 어, 이 주 더 연장을 한다고 합니다. 어, 코로나로 인해서 다들 힘든 시기지만 이천이십일 년까지는 우리가 정말 잘 견뎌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요. 우리 미스트롯 시즌 투를 보면서 또 누군가를 응원하면서 또 힘든 과정을 가-, 거치고 있는 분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도전하는 분들을 보면서 우리가 더 힘을 내고 용기를 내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여러분 어떠셨나요? 제가 오늘은 이렇게, 이렇게 해봤습니다. 아, 버블디아는 이렇게 화면이 안 나왔겠군요. <laughs> 어, 어쨌든 여러분, 제가 오늘 드디어 저는 흐뭇합니다. 이렇게 피피티를 넣어가지고 제가 방송을 할 수 있다는 것 도전에 성공을 했고요. 여러분, 어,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어, 구독, 좋아요, 알림은 사랑이라고 그러더라고요. <laughs> 어, 저는 또 더 좋은 방송으로 여러분 찾아뵐 거고요. 이천이십일 년 멋지게 준비하시고 함께 잘 견뎌낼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